네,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을 지 탔는데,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직 병렬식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래서, 뭐, 현대 기아 차 같이 회생제동 1단계, 2단계, 3단계, 뭐, 아이유 페달, 이런 개념보다는 기어 레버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자동, 낮음, 보통, 높음, 이렇게네 가지 단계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그랑콜레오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화면을 띄워둬도 브레이크를 밟아도 브레이크 표시 등이 안 뜹니다. 그래 가지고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은 브레이크 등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병렬식 하이브리드가 되어 놓으니까 여기 크림에서도 모터 1, 모터 2, 모터가 두 개가 지금 표시가 되죠. 그다음에 엔진이 있고 그다음에 배터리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존의 직병렬식 하이브리드 모델을 사용하는 메이크가 있죠. 토요타에서 쓰는 하이브리드 방식이 이제 직 병렬식 하이브리드고요. 현대 기아의 병렬식 하이브리드보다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말들도 많았는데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하이브리드의 시스템에 따라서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논외로 하고 오늘은 어느 정도 속도에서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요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이자 이자쳐. 보통 주행을 하게 되면 지금은 저속에서는 모터로 지 돌아가는 시스템이고요. 지금 한 50km 정도로 가다가 브레이크를 놓게 되면, 아, 이 페달보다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감속을 제가 그냥 해야 되네요. 근데 여기는 자동으로 거의 감속을 시켜주면서 서준다. 이런 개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동 모드로 지금 해 뒀으니까 아무래도 자동 모드는 회생제동에 이제 가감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최적화 시켜서 부드럽게 이제 세팅을 해 주는 거겠죠 하이브리드 모델이기는 하지만 회생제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단계에 대한 느낌은 확 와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인 주행하는 느낌 회생제동 자동 단계는 이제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37km 36km 점점 속도가 이제 줄지만 예. 네. 따로 뭐 불이 들어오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제가 금방 브레이크를 밟아서 불이 들어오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완전 정차 시에는 얘도 회생 단계 이런 거 그냥 아무래도 구동력이 없기 때문에 올 스톱 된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충전이 되는 부분이고요 번개 모양이 그다음에 물방울 모양이 이제 연료를 쓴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턴을 하고 가는데, 하이브리드인데, 느낌이. 발을 떼거나 하더라도 이 느낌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쭉 달려가면서 발을 확 떼도 브레이크 등은 지금 들어오질 않습니다. 가다가 발을 떼도 안 들어옵니다. 브레이크 받으면 들어오고. 자동은 내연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속도를 만약에 끝까지 지금 제가 안 밟고 가더라도 속도가 지금 이제 주는데요. 6km. 4. 어? 속도가 안 줄죠, 왜? 자동 내연 기간에 자동 모드로 한 5km 되니까 조금 이 오르막길인데도 내연 기간의 오토 변속기처럼 그냥 쭉 미끄러져서 이제 굴러가네요. 5km에서는 그러면은 해생 제동 제일 낮은 단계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얘는 좀 특이하게 초반 전기 구동 힘이 좋아요. 예전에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런 느낌보다도 전기로 가는 느낌. 30km 넘으니까 이제 엔진이 개입이 됐는데 이 느낌이 거의 뭐 이렇게 엔진이 걸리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잘좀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50km인데 여기서 발을 확 떼면은 그냥 쭉 굴러가면서 브레이크 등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30km, 20km 정도 돼도 지금 안 들어오고요. 속도가 지금 24km. 예, 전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현대 기아의 회생 제동 0단계, 1단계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으로 회생 제동, 보통으로 이제 갔고요. 30km, 35km에서 이제 속도를 줄이면 회생 감속되는 느낌은 낮음보다는 조금 더 걸리는 느낌입니다. 근데 15km, 10km, 10km, 10km 8km, 7km 여기서 6km, 5km가 지금 최저 속도인데 안 걸리네요. 네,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높음, 회생 제동에 있는 높음인데 30km에서 속도를 쭉 줄이면 은 높음 단계가 회생 제동 한 1단계, 1.5단계 정도의 느낌입니다. 자, 10km, 10km, 9km, 8km, 7km, 6km, 5km 안 서네요. 네, 브레이크를 밟아야 서는 거고 아, 이상하네요. <laughs> 불이 안 들어옵니다 회생의 단계 자체가 지금 자동부터 낮음 보통 높음. 이렇게 네 단계를 지금 바꿔가면서 해봤는데도 30km 이하로 속도가 점점 줄면서도 모든 단계에서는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내연기관의 느낌 그대로 이제 주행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거의 그냥 내연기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확실히 높음을 하니까 35km 정도에서는 회생제동이 그때 적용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많이 든다고 하더라도 1단계, 2단계 정도? 그 정도 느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즉 병렬식이라서 그런지 주행감이라든지 느낌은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랜저 IG 같은 경우는 엔진이 확 걸린다거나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중간에 막 가면서 이런 흐름이 좀 깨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주행을 할수 있는 게좀 장점인 것 같아요 현대 기아 차 같으면 0단계, 1단계에서는 제동까지도 안 되고 브레이크 등도 안 들어왔습니다. 2단계, 3단계 때 불이 들어오면서 제동은 아니지만 거의 설수 있는 단계까지 갔었는데, 얘는 이제 아예 그런 게 없다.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 회생 제동을 쓰는 직병렬식 하이브리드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내연기관처럼 주행을 하듯이 주행을 하시면 되겠다. 이런 판단이네요. 국내 메이커로서 파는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직병렬식이 아르카나, 그 다음에 어, 그랑꼴레오스가 처음으로 이제 달고 나온 거라서, 이 부분에 대한 거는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많이 부드러운 느낌으로 주행을 할수 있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해생제동을 낮음에서 높이면은 브레이크를 안 밟고 속도는 줄지만, 일반적인 뭐, 전기차의 회생제동이나 현대 기아의 하이브리드 회생제동보다는 훨씬 부드럽고 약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뒤에 꿀렁꿀렁 한다든지, 이제, 멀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줄겠죠. 그래서, 이것 자체도 좀 싫으시면은, 낮음이나 자동으로 해서 다니면은, 굉장히 좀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있겠네요. 이러면 뭐, 굳이 욕도를 먹지는 않겠습니다. 뭐, 운전 못 한다고. 그랜저 IG 탈 때는, 회생 제동이 그때는 뭐 단계별로 없는 차였기 때문에 회생 제동이 밟으면 부... 브레이크가 쭉 밀리는 듯한 느낌도 들고 했는데 얘는 브레이크가 밀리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이질감적인 부분들은 안 드네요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하든 낮음으로 하든 보통으로 하든 높음으로 하든 답력은 뭐 똑같고요 높음과 낮음의 차이는 이제 출발할 때좀 잡아당기는 이런 느낌들이 부드럽다 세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세다의 자체도 부드럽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많이 부드럽다 그리고 현대 기아의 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하고는 좀 차이가 난다 이런 부분이 되겠네요 이자이자 이자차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 회생 제동을 쓸때 브레이크 등이 언제 어떻게 들어오냐 요거를 한번 테스트 를 해봤는데 큰 걱정은 안 해도 될것 같습니다. 내연기관과 똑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을될것 같아요. 그래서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몰면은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운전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브레이크 등 언제 들어올까 한번 테스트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종 있으면 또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